그리스가 이런 거 전혀 예상하지 못하네요. 가로수가 이게 오렌지 같아요. 우와, 보이십니까 여러분? 아, 드디어 아테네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버스를 타고 도착을 했어요. 아, 느낌은 왠지 튀르키예랑 불가리아랑 왠지 섞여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예, 여기는 버스 터미널이 아닌데 뭐 확인은 하고 왔는데 여기에 내려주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자, 우선 발길 닿는 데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지금 길 인도 없어서 어우, 위험천만하죠. 자, 건너긴 했는데 이쪽 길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이 길인 것 같아요. 이게 보면 길가에 이렇게 쓰레기가 좀 이렇게 많이 좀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약간 여기가 어딘지 약간 좀 아, 길가에 이렇게 쓰레기 이런 식으로 뒹굴어뒀어. 그리스가 이런 거 전혀 예상하지 못하네요. I didn't expect before. 아, 이런 횡단보도 있습니다. 어? 건너도 되나? 정말 이 느낌이 어, 약간 신기한 느낌입니다. 하, 아, 일단 뭐 이른 아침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좀 출근 시간도 좀 지난 시간이에요. 지금 여덟 시 사십일 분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의 다 이제 출근을 거의 뭐 했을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좀 이제 조용합니다.
No.
아, 이 거리가 생각보다 약간 턱? 아, 이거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그리스가 이런, 나- 이런 느낌인지는 몰랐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게 쓰레기를 이렇게 뒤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멀쩡한 것 같은데 사람들이 무슨 사정은 다 있겠죠. 아, 여기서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 건물들이 보면 이 그리스가 이렇게 건물이 좀 많이 낡아 있네요. 보니까 옛날 건물이 하여튼 뭐 고풍스러운 그런 건물은 아닌 것 같고 한 육십, 칠십 년대 만들어진 그런 느낌이에요. 횡단보도를 건너겠습니다. 아, 여러분 신기한 것이 가로수가 이게 오렌지 같아요. 오렌지가 이렇게 열려 있어요. 아, 냄새 좋습니다. 신기하다. 이거 뭐 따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만 그 한국에 옛날에 탱자나무, 그 탱자처럼 그런 쎄가라운 맛이 난다고 합니다. 계속 앞으로 갑니다. 여기 이제 불가리아에 있다 다시 그리스에 오니까 다양한 문화를 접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뭐 노트북 간단하게 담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이 있을까? 아, 신발도 마음에 드는 신발이 몇 개 있어요. 자, 한번 물어봐야지. 아, 그리스가 이게 매력적이네요. 음. 아, 자. 자, 드디어 호스텔을 나와서 그리스에 왔으면은 아크로폴리스를 한번 다녀와야죠. 전 몰랐는데 거기 안에 파르테논 신전하고 디오니소스 극장 이런 이제 건축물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 어디로 가야 하나? 여기에서 자, 다시 이제 가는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렇게 어, 뭐 나무 껍질이나 뭐 이런 것으로 만들어진 그런 것이 있고요.
워커를 하나 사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뛰기 시작했어요. 저기 보이는 게 아마도 아크로폴리스 같습니다. 아, 여기는 뭐 산 같은 건 없는데 저런 이제 낮은 언덕들이 좀 있는 곳이 이제 그리스 같아요. 제가 뭐 여행 프로를 봤을 때도 아마 그런 형상이었는데, 아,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 입구에서 표를 사서 들어가, 아, 사는 데가 아닌가, 여기가? 자, 여러분, 저기 보이는 곳이 아크로폴리스. 아, 저렇게 어디서든 볼 수 있도록 저런 언덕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예전에 사람들이 모였을 때나 그럴 때 저렇게 또 관심도를 집중시키기 위해서 모두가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아마 저런 건축물들이 만들어지지 않았는가 하는 이 나름대로 합리적인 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야, 이렇게 핸드폰 사진도 좀 많이 찍어놔야겠는데요. 음. 야, 제가 직접 그리스 아테네에 와서 제 눈에 직접 이런 광경을 담을지 정말 몰랐습니다. 이게 로마 포럼이라고 하네요. 어, 그냥 entrance라고 그냥 들어가다가 표가 있는 걸 보고 바로 발길 돌렸습니다. 자, 지금 다시 이제 또 가려고 하는 아크로폴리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굳이 표를 뭐 내고 들어가지 않아도 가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네. 차창 밖에서 이렇게 차창을 붙들고, 예? 이렇게 <laughs> 붙들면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스탄불과 비슷하게 좀 이렇게 남쪽 지역이니까 저렇게 파인애플처럼 생긴 나무들이 자라요. 아, oh my. 여기서 이쪽으로 합니다. 자, 지금 이게 보이는 이곳이 아크로폴리스 가는 길에 있는 언덕인데, 자, 여러분, 드디어 아, 그리스 시내가, 아테네 시내가 보이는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아, 수많은 여행 프로그램에서만 보았던 그 광경을 제가 직접 이렇게 확인했습니다. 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 카드를 가지고 표를 구매했습니다. 자, this ticket으로 I'm gonna go to inside. 드디어 아크로폴리스를 향해 한번. 이게 디오니소스 극장인가? Excuse me, do you know this?
Hmm?
Dionysos Theater? Maybe? Ah, really?
Yes, yeah, this is. I think so.
Ah, you think so? <laughs>
There's a map up there in the in the flat if you want to have a look. There's a map to have a look.
어. 오케이. 자, 또 사람들의 무리를 따라서 저도 또 올라갑니다. 자, 어우, 사람 많네. 지금 보이는 이런 돌들이 굉장히 오래전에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이겠죠. 정확한 연대를 모릅니다. 우와, 우와, 보이십니까 여러분?
<laughs> 드디어 자, 문을 통과해서 드디어 만나게 되는 이게 그냥 아크로폴리스인지 저게 파르테논 신전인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와, 드디어 마주합니다. 와, 옛날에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와, 정말 수많은 건축물에 영감을 주었던 이런 양식들.
Listen, listen. Stand here. Stand here.
자, 여러분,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으나만 지도를 봐야 아마 명칭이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지금 뭔지 몰라요. 아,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뭘까요? 안에 저게 뭘까요? 이게 예전에 실내 아마 공간이었을까요? 아, 예전에 이렇게 벽돌을, 이게 떨어진 벽돌인 것 같아요. 그죠? 이런 돌을 이쪽 지역은 아무튼 이런 건축물들이 이제 이런 건축 양식이 많아요. 돌이 많다 보니까 돌을 사용한 건축 양식이 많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파르테논 신전 같습니다. <laughs> 물론 대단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 있다는 게 처음 이제 믿기지가 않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와보니까 또 내가 그냥 여기 있네, 뭐 이런 느낌. 아, 여기가 그냥 거긴갑네, 이런 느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앞에서 설명을 듣고 사진을 찍고 이제 뭐 관광을 왔습니다. 그런데 <laughs> 아 근데 이제 이게 구체적으로 안에 이제 내면을 보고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어떤 용도로 쓰였는지도 한번 찾아보고 언제 만들어졌는지 그런 역사를 좀 이렇게 알게 되면 조금 더 재밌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보면 저기 위에 보면은 건축물 위쪽에, 아, 이거 무너진 게 참 안타깝네요. 위에 조각상들이 저렇게 있어요. 어, 저런 형상들도 좀 디테일하게 보고 봤으면 참 좋겠는데 멀리 있어서, 네, 밑에 부분은 기둥 부분이나 건축 자재 부분, 이제 벽돌 부분 이런 부분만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이제 아크로폴리스 안에 있는 그리스 국기 쪽으로 한번 가봅니다. 뭐 <laughs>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국기가 있고 옛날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어떤 포인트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또다시 한번 시내 전경 보세요.
자, 저는 지금 그리스에 있어요. 어, 오, 맞은편에 또 오니까 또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와, 저쪽 맞은편 저기 언덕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기는 다 돌산이에요, 돌산. 돌 언덕이고. 뭐 돌기 이렇게 좀 부서져서 어, 생성된 이렇게 흙이 있고 거기에서 이제 풀들이 자라고 있는 것 잘 이랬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는 파르테논 신전을 보고 어, 천천히 이제 내려갈 보면 깜짝 놀랐는데 기찻길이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 이게 아마 그냥 이게 건축 자재나 뭐 그런 거 이제 뭐 수리할 뭐 그런 용도로 아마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대리석인가요? 아, 밑에도 이렇게 유적이 있어요. 저게 아마 디오니소스 극장인가? 저게 좀 허름해 보이는 곳이 있는데 아마 저게 디오니소스 극장인 거 생각을 해요. 그림으로 본 게 아마 저, 저 옷이었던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올라왔을 때 본 다른 극장은 좀 더 이제 크고 좀 이게 깨끗한 면이 있고 좀 그런 면이 있었지만 아무튼 제가 사진으로 확인했을 때는 저 디오니소스 극장이 더 뭘 오래된 그건지는 몰라요. 아무튼 저게 디오니소스 극장이라고 제가 본 것 같아요. 저쪽 맞은편에 그리스니까 아드리아입니까? 아무튼 바다가 있어요. 지중해가 보입니다. 자, 이제 <laughs> 아크로폴리스를 그나마 그나마란다. 아, <laughs> no, no, I just record my travel. <laughs> 아, 신, 생각해보면 신기한데 와 있으니까 또 뭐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자, 이제 정말 내려갑니다. 문 밖을 나섰습니다. 자, 제가 가장 맨 처음 이제 표를 끊고 올라가서 내려다 보았던 그곳입니다. 제가 디오니소스 극장이라고 생각을 했던 그 장소입니다. 아, 대리석으로 돼 있어, 돼 있고요. 아마 이것도 이- 아마 옛날부터 아, 모르겠습니다. 그 오랜 역사 흔적 동안 이렇게 깨끗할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제 이런 곳에서 연극을 하면 아니면 연설을 하면 잘 들릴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자, 지금은 올림피아 제우스 신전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디오니소스 극장을 한번 들렀다가 가려고 했는데 또 십 유로를 예, 지불해야 되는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갑니다. 어, 맥도날드, 버거킹 없을까? 아씨, 차라리 진짜 콜라랑 같이 먹는 맥도날드나 버거킹이나 케이에프씨가 솔직히 조금 그립습니다. 차라리 여기에 있으니까 음식이 대체로 입맛에 아 뭔가 하여튼 좀 이렇게 허전해요. 예, 좀 부족해요. 식사량은 당연하지만 양보다도 양이야 뭐 이렇게 채울 수는 있는데 그 공허함을 채울 수는 없어요. 아, 한국 음식 너무 먹고 싶어요. 그리워요. 여기 제우스 신전에 왔는데 뭐 건물은 없어요. 다 뭐 무너지고 기둥 몇 개 남아 있는데 들어갈 이제 또 사 유로를 뭐 요구를 해서 발길을 돌렸습니다. 가기 전에 제가 알아보니까 사 유로를 또 내야 한다라고 또 적혀 있어서 그냥 왔는데 어제 봤을 때는 뭐 그런 내용을 못 봤는데 한번 확인하니까 그러네요. 아크로폴리스 봤으면 됐습니다. 음, 네. 굳이 뭐 들어가서 지금도 보이는 공간을 어, 사 유로를 내고 또 들어가서 볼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Pigeon. Ever bears, pigeon. Be careful, alright? I'm so hungry, okay? You know what I mean? <laughs> 하면서 길이 하기 시작하니까 한번 찍어봅니다. 오, 여기 삼 분 거리 이 유로, 이 유로, 일 유로. 대체로 굉장히 지금 저렴합니다. 지금 길을 가면서 새로운 촬영 기법을 확인을 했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기는 차라리 이렇게 좁은 골목이 더 이쁘네요.
가다가 중간에 새서 일부러 이쪽 길로 가는데 관광지 주변을 보는 게 더 재밌는 부분도 많아요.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그죠? 뭐 관광지가 다른 게 관광지가 아니에요. 예. 그냥 돈 내고 그쪽에 들어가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만 이렇게 그냥 사람들이 생활하는 곳을 보는 게 이게 진짜 관광 중에 하나죠. 아, 지금 지나가다가 애기들이 굉장히 잘하네요. 어우, 계속 보면 미안해서 지금. 자, 이 명소의 운치를 더해주네요. 아크로폴리스. 아, 저기 또 다른 음악, 인디안 음악이 또 이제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진짜 많긴 많습니다. That's great.
Yeah. Ride with the mob, Hamdulillah, check you and me.
아, 이제 그리스에서도 이제 짐을 꾸려서 나갑니다. 아, 기대하지 않았던 즐거움이 가득했던 그 아테네에서 제우스 호스텔에서 이제 막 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길을 나와서 갑니다.
자, 여기가 어제 왔었던 이름이 모나스티라키 Square. 여기 어제 아크로폴리스 가는 길에 있었던 그 광장이죠. 아, 상쾌해요. 아, 저기가 전철 역사인가봐요. 아크로폴리스 보이시나요? <laughs> 여기가 아무튼 굉장히 유명한 광장입니다. 몰랐는데 유명할 수밖에 없죠. 아크로폴리스의 바로 앞에 있는 전철 역사이니까요. 자, 방금 전에 티켓을 샀어요. 상당히 깊게 내려갑니다. 음, 어, 저기 airport라고 적혀 있어요. 아, 이거 타고 가면 됩니다. 대략 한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laughs> 가보겠습니다. 와.
If you're reading this now, odds are I've already left town. A few cities in between the new skyline where I'm looking down. A few empties on the floor and a note on the door of your house. And this silence reminds me of what's left behind me for now. There's a broken down car parked outside the barn up the road, and a weather vane hanging all crooked from the rain and the snow.